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받으실 분은 호피니 님입니다. 참고로 프로듀스 나비단은 제가 방송 중일 때 오셔가지고 후원 만원을 쏘시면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이게 유료 컨텐츠다 보니까 돈을 주고서라도 피드백 받으실 분들만 신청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펫법, 영약, 리치링 버프, 격조 폭파, 식혜까지 해가지고 에이치피가 초월 레벨 천백이십삼에 이백사십오만이네요. 데미지 한번 볼까요? 레전드 이 기준으로 오, 육억 천삼백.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더 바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장비창이에요. 나락단검 풀강 구십육 퍼센트, 나락로나 풀강, 크리티컬 데미지 사십일 퍼센트, 파라오참 풀강 투업, 폭주토템 사십팔 강, 공허 성소 신복 세트네요. 그리고 이브로더 세트에다가 힘나정 풀강. 님 에이치피 필요 없을 때는 귀걸이, 반지, 숨결로 뭐 스왑하면서 지내거나 아니면 이대로 쭉 끼시다가 에이치피가 좀 여유로워졌다 하시면 귀걸이, 반지, 숨결 끼시면 되고요. 초월 레벨 천오백 되시면요, 방어구, 뒤틀 이면 이런 걸로 바꿔야 되는 거 아시죠? 뭐 수치 같은 경우는 제가 나빌레이어가 추천하는 전투장비 세팅 루트 공략 뭐 여기에다가 넣어놨으니까요. 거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초월 레벨 천팔백 되시면요, 이제 단검이랑 로나, 정령석 쪽 바꾸시면 되는데요. 바로 바꾸지 마요. 님 수치 그럭저럭 쓸만하고, 로마 같은 경우에는요, 악몽으로 넘어가면 이제 타격시 쿨감이 사라지기 때문에요, 한 일 강 정도는 하고 넘어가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수치는 뭐 백삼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막 이런 식으로 껴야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정령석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만 할 거면 바로 악몽으로 넘어가요. 근데 각성 수치를 초기화하고 더 좋게 한다 하시면 한 악몽 일 강이나 이 강이나 그쯤 하고 넘어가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천구백 되면요, 파라오 참을 미카엘라 참으로 바꾸시면 되는데, 이거를 빼고 상태창에서 관통력 일 퍼센트가 떨어지잖아요. 그거를 커버할 수단이 있으면 원업으로 바꾸고요. 그게 아니라면 투업으로 바꾸셔도 되는데, 저는 웬만하면 원업으로 바꾸다가 나중에 돈이 어마무시할 때 투업으로 바꾸는 걸 권장드리는 편이에요. 그 다음 패션입니다. 아플참 구강, 뭐, 왜? 이거 왜 잠금했어요? 탱고토템 오십팔 강, 삼국길드 귀걸이 일 강, 길드 스타킹, 길드 반지, 도전 정복장경 오 강에다가 은혜 발톱 빈디. 그 아플참은 풀강이 십 강입니다. 잠금 푸시고요. 그 구 강부터는 강화 실패해도 강화 수치 안 떨어지니까 그냥 아플참 생길 때마다 꼬라박는 식으로 해가지고 풀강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탱고토템은 꾸준히 강화하시고, 길드 스타킹 같은 경우는요, 노강 낄 거면 차라리 은발 스타킹을 끼세요. 뭐 돈 좀 여유 있으면 십육 끼시고. 그리고 빈디 같은 경우에도 돈에 나중에 여유가 있을 때 아스마왕도 십 강 이상으로 바꾸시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특수입니다. 잔상 육 강, 나침반, 카드, A열쇠 칠 강, 신목기호문 풀강 원업, 나랑목걸이 풀강 원업, 제피로스 스티커 이십구 강 원업, 조인벨트 칠 강 원업, 토끼브로치 풀강 원업, 강인한 하하 배지 십사 강, 스풀 살림 배지 둘 다 풀강했다가 원업, 나락 두 번째 네 번째 배지, 두 번째는 풀강, 네 번째는 이 강 했다가 둘 다 원업, 이제 별 배지 오십오 레벨이네요. 확실히 복귀 유저라 그런지 뭐 복귀 전에는 꽤나 잘 맞췄다고 말할 만한 장비들이 꽤나 있네요. 지금 당장은 여기서 바꾸실 필요 없고요. 초월 레벨 천삼백 되시면요, 벨트를 녹수왕자로, 천오백 되시면 목걸이 이 번, 삼 번 배지를 이면으로, 천육백 되시면 브로치를 함으로, 천칠백 되시면 일 번, 삼 번을 레테로, 천팔백 되시면 교본을 악몽으로, 천구백 되시면 스티커를 미카엘라로 바꾸시면 되는데, 제가 말한 모든 특수 장비는요, 올스탯 무공 투옵이나 올스탯 무공 고정 데미지 쓰리옵 이 둘 중에 하나로 맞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요, 돈에 여유가 있으면 이제 저항력 빼고 나머지 두 개 옵션 있잖아요. 그거 더 박으시면 되고요. 잔상이 기간제도 아닌데 육 강에서 멈춰져 있네요. 그 지금 당장 할 필요는 없고요. 나중 가서 돈에 좀 여유가 있으시면요, 풀강까지 달려요. 그 다음에 gem입니다. 마법학원 gem 세트, 다크 겸용 세트, 초엔 리리 진호, 다크 겸용 세트, 다크 겸용. 뭐 gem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지금 할 필요는 없어요. 이 정도만 해도 잘 된 거예요. 만약에 더 한다면요, 사 번 gem 같은 경우는 초연 리리 주노로 바꾸시면 되고요. 그 다음엔 오 번 gem 아가슈라 악몽gem으로 바꾸시고, 그러면서 이 번 gem들 바꾸시면 됩니다. 이 번 gem은 길드gem이죠. 그리고 일 번 gem 같은 경우에는요, 초월 레벨 천구백 찍히면 성역gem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원업짜리 된 거 있으면 투업짜리로 바꿀지 좀 생각해봐요. 일, 이, 삼, 사 번 gem. 십삼 작 갈 건데 이제 애매하게 원업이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생각해봐요. 뭐 원업짜리라도 십삼 뭐 괜찮으면 그냥 그대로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하실 거는 관통력 십삼 작, 근력 퍼센트 십삼 작, 최소 최대 크리티컬 데미지 십삼 작 혹은 사 번 gem, 오 번 gem 강화인데, 지금 제가 보기엔 당장 할 거 없고 나중 가서도 사 번 gem, 오 번 gem 교체 빼고는요 딱히 급할 거 없어요. 장비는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업적입니다. 십육 랭크. 님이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것들 꽤나 있거든요. 요런 것들 계속 하시면 됩니다. 이십 랭크까지는 찍기 쉬울 거예요. 그 다음에 도감입니다. 삼백삼 개, 팔십팔 개, 두 개. 쉽게 할 수 있는 타이틀 도감 아직 안 하셨죠? 그리고 이제 도트누리 쪽도 아직 안 하셨네요. 이것도 하셔야죠. 그리고 님 정도 됐으면 노가다성 타이틀 이 두 개 하셔요. 이거 하나는 돼 있네요. 그러면서 아이템 도감, 몬스터 도감 뭐 심심할 때마다 천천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평판이에요. 에... 계속 하시고 계시네요. 잘 하시고 계셔요. 꾸준히 계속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룬 같은 경우에는요, 뭐 지나가는 룬이라서 딱히 신경 쓰지 마시고 초월 레벨 이천 되면요 쓸만하게만 세팅해요. 그러다가 이제 돈에 여유가 많고 돈 쓸 거 거의 다 끝났으면요, 그때부터 이제 몇백억씩 모으면서 최종 룬 세팅 노리면 됩니다. 그 다음에 초월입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어, 요건 찍어주는 게 좋아요. 음, 관통력 때문에 안 찍을 수도 있는데요. 이거 찍고 관통력 구십오지만요, 다른 부분에서 커버 가능하잖아요. 뭐 당장 커버하기 힘들다 하면 그냥 요거 대충 일, 이 올려주면서 여기에서 커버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뭐 십 찍으니까 됐네요. 근데 이게 아니라 뭐 이따가 스킬 트리 봤을 때 더 올릴 구멍이 있을 테니까 거기서 올리셔도 상관없습니다. 만약에 거기서 올린다면 여기는 빼도 되겠죠? 그리고 최종 최소 데미지를 하나도 안 찍으셨는데요. 이거 나중에 찍더라도요, 한 이 정도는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많더라도 삼까지? 그거 말고는 다 잘 찍고 계십니다. 뭐 초월 스탯 잘 찍고 계시니까 제가 딱히 이후에 어떻게 찍는지는 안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모르시는 상태라면 따로 말해주세요. 제가 설명 다 드릴게요. 그 다음에 각인입니다. 음, 잘 하셨고, 그 다음 memorial 카지노 쪽에 님거 스킬 교 이 렙밖에 없는데요. 저는 웬만하면 이 렙, 일 렙은 돌리시는 거 권장드립니다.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다른 거 돌렸다가 이거 안 뜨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건 알박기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돌리시면서 삼 레벨 이상 띄우시는 걸 권장드려요. 그 다음에 세트 효과 같은 경우는 인법난. 인법난 극딜 콤보 사용하실 거면 이대로 냅두시고요. 아니라면 스킬 데미지 띄워주시는 게 좋은데, 뭐 스킬 데미지로 바꾼다 해도 memorial 파편 몇백 개쯤 모으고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도 이거 없어지고 뭐 스킬 데미지 안 뜨면 손해잖아요. 그 다음에 이리스 memorial 세트 효과는 계속해서 S등급 띄워주시고, 그리고 무행 같은 경우는 방어력, 체력 싹 다 돌려주시고, 세트 효과는 오 괜찮아요. 그리고 레비 같은 경우는 기본 베이스 뭐 백 어택만 돌려주시면 되겠고, 세트 효과는 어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쓸만하니까 냅둬요. 나중에 돌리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초월 memorial이 잘 안 돼 있으면 일단 킵하시는 게 좋은데 아직 안 열려요. 근데 님 지금 천오백까지 그렇게까지 많이 남진 않았으니까요. 일단 킵한 상태에서 요거 열리면 다 여는 식으로 하세요. 그리고 여기 기본 베이스를 여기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자체가 돈이 많이 들다 보니까 님이 돈에 여유 있을 때예요. 여유 없을 때는 안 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소환수는 오 베아트리체 길들이고 계시네요. 그러면서 다른 것도 계속 성장 중이시고, 그 다음에 상태창 타이틀 좋은 거 끼고 계시고, 근력 재분배 하셔야겠네요. 그 다음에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이동속도, immune 이 두 개 안 찍은 이유가 있어요. 이 두 개를 안 찍는다면요, 이유가 있어야 돼요. 아무래도 쉬운 난이도로 돌다 보니 지금 도는 던전에선 딱히 죽을 위험을 못 느끼겠어가지고 immune을 배우지 않았고, 이속은 딱히 느린지 감을 못 잡겠어가지고 안 배우셨고, 뭐 이유가 딱히 있죠? 어, 이유가 있으면요 안 배우셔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나중에 그런 이유가 바뀔 때면 뭐 이런 걸 배우시는 거 고려해보세요. 그리고 그 제가 아까 초월 쪽에 관통력 말했잖아요. 거기에서 내리고요. 어, 여기에서 내리고 이걸 이나 삼 정도 더 찍어봐요. 그러면 이제 관통력 구십육 되겠다. 뭐 그 이후로 나중에 레벨업 더하고 관통력 찍을 때쯤이면 관통력 마스터하고 관통력도 조절하면서 상태창 기준에서 관통력 얼마나 되는지 조절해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특성, 음, 잘 찍고 계시죠? 어, 이거 깜빡하셨나 보네요. 그 다음에 엘리 스킬입니다. 음, 여기는 아직 잘 안 건드셨네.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메모리얼이랑 비슷한 맥락이에요. 돈에 여유가 많을 때 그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기간제 스킬, 다크 겸용, 쾌보업, 출석왕, 스타일, 명중 스킬. 길드코인 삼백 개로 길드 가오, 탱킹 좀 필요하면 세레스 가오, 헌터의 사명 신뢰 찍고 헌터임 교환하시고요. 이렇게 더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초월 스킬은 꾸준히 해주세요. 어, 이제 이 등급 했다가 일 등급이죠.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애완동물입니다. 일단 잠재력부터 볼게요. 뭐 봐드릴 건 딱 하나밖에 없겠네. 웬만하면 최소 데미지보단 최대 데미지 써요. 어, 얘 생존 본능 효과 맥데미잖아. 그리고 여기에서 더 바꿀 거면 B등급짜리 올리는 식으로, A등급짜리 올리는 식으로, 혹은 S등급짜리 요거 바꾸는 거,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펫 같은 경우에는 영웅 펫이 꽤나 많이 보이죠? 그래가지고 이런 애들 빼고 본다면요, 이면 필요하면 켄시로, 쾌보업 겸 경직매력 필요하면 고마리, 쾌보업 겸 아발 필요하시면 허니베어, 인챈트 확률 필요하시면 부보 사시면 되겠네요. 메인펫 같은 경우에는 인챈트 하셨고, 재본배는 할 필요 없죠? 나중에 메인펫 최종인 기린이 사시면 거기다가 인챈트 하시면 됩니다. 뭐 더 이상 궁금한 거 없다고 하시니까 총평하겠습니다. 그 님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레벨에 비해서 에이치피나 딜 잘 나오고 있어요. 뭐 딜은 모르겠지만 에이치피는 이거 덕분인 게 좀 큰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 풀리기 전에 좀 다른 것들 좀 많이 해봐요. 삼 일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요거 풀려도요, 님 정도 에이치피에다가 님 정도 딜이면요, 레벨에 비해서 되게 잘 나오고 있는 거니까 걱정 마시고. 전 단지 지금 딜에 비해 에이치피가 부족해질까봐 걱정해가지고 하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님이 spec up 가장 잘 되는 건요, 길드를 갈아타는 걸 것 같아요. 님 친구랑 님이랑 그 이 인이서 하는 길드라고 하셨잖아요. 길드 레벨이 낮고요. 그 길드 관련 컨텐츠도 못 즐기시고 계셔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관련해가지고요, 그 좀 현실적으로 피드백을 드리자면요, 개인 길드는 좀, 어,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 생각 많이 해봐요. 특히나 길드 스킬 효과 차이도요, 길드 레벨에 따라서 차이가 은근 꽤나 있으시니까요. 정말 많이 생각해 보시는 게 좋아요. 길드 레벨에 따른 패시브 차이도 있죠. 뭐 아무튼 지금 잘하고 있는 건 사실이고 레벨에 비해서 잘 뜨고 있는 건 사실이니까요. 제 기준 등급 A등급 드리겠습니다. 잘하고 계신 거 맞아. 걱정 마. 그 부족한 부분은 이 레벨은 당연한 거고 이제 레벨업 하면서 천천히 커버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